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한석준입니다. 올해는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브랜드 탄생 백 주년이 되는 아주 특별한 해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브랜드 백 년의 역사와 새로운 백 년의 시작을 여는 The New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클래스를 만나러 가시겠습니다. 메르세데스 마이바흐는 천구백이십일 년 베를린 모터쇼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마이바흐 더블유 쓰리 출시 이후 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럭셔리 자동차를 상징하는 독보적인 브랜드가 됐습니다. 최고의 것으로부터 최고를 창조한다라는 창립자 빌헬름 마이바흐의 철학은 천구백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지켜오고 있으며 여기에 혁신적 가치를 더해 지속적으로 최고의 제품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지키다 그리고 이어가다라는 컨셉으로 꾸며진 일 층 갤러리입니다. 우리의 전통 문화를 지키고 이어온 대한민국 장인들과의 만남을 통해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의 역사와 철학 그리고 가치를 작품으로 표현한 공간인데요. 한국 전통 문화의 가치와 숨결 속에 마이바흐 백 년의 철학과 역사를 표현한 작품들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국가무형문화재 제백십오 호 염색장 정관채 보유자의 우리 고유의 빛깔 푸른색과 마이바흐의 상징 더블 엠 로고를 담은 작품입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가장 아름다운 색이라고 불리우는 쪽빛을 염색으로 재현해낸 정관채 보유자는 오랜 시간 연구와 노력 끝에 사라졌던 천년의 빛깔 쪽빛을 다시 살려냈습니다. 아름다운 쪽빛 염색 위에 새겨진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의 상징 더블 엠. 시간의 가치와 브랜드의 품격이 푸른색 쪽빛의 작품으로 완성됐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백 년의 역사의 시작을 함께한 고틀립 다임러, 빌헬름 마이바흐, 칼 벤츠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조선시대 왕과 사대부들이 입던 전통 의복 도포입니다. 대한민국 한복 명인 명장 이영휘 님이 만든 전통 한복 위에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백 년의 철학과 히스토리가 영상으로 입혀 있습니다. 단아한 선과 곡선, 다양한 색의 조합, 우리 전통 한복의 제작 방식과 최고의 것으로부터 최고를 창조한다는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의 철학은 서로 연결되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전통 한지 위에 마이바흐의 역사를 기록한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전통 한지 제조법인 외발뜨기로 제작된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십육 호 한지장 장성우 보유자의 한지입니다. 천년이 가도 변하지 않는 우리 고유의 종이 한지. 백 번의 손길을 거쳐 만들어지는 전통 한지는 세계적으로 그 우수성을 인정받아 루브르 박물관과 교황청 등에서 문화재 복원에도 사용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옻칠이나 천연 염색 등을 통해 다양성과 실용성을 확보하면서 그 우수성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한지 위에 새겨진 마이바흐 백 년의 역사 속에 이름을 남긴 자동차들 한번 살펴볼까요? 천구백십구 년 마이바흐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엔진 시험용 모델 더블유 원을 시작으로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 베를린 모터쇼에서 처음으로 더블유 쓰리를 선보이며 마이바흐 백 년의 역사의 시작을 알립니다. 이어서 천구백이십구 년에는 라디에이터 그릴 위에 최초로 더블 엠 엠블럼과 십이 기통 브이십이 엔진을 장착한 타입 십이 모델을 발표하는데요. 바로 다음 해에는 브랜드를 대표하는 당대 최고의 럭셔리카 제플린 디에스 시리즈 모델을 출시하기에 이릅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에 출시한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Class 풀만은 전장 육 점 오 미터의 리무진 모델로 럭셔리의 정수이자 집약체로 평가받으며 세계적 부호와 리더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와 럭셔리 에스유브이 지엘에스가 만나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최초의 에스유브이 모델이 출시됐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전통 한지 위에 새겨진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백 년의 역사를 만나봤습니다. 이어서 만나볼 작품은 국가무형문화재 제오십오 호 소목장 소병진 보유자의 작품으로 나무 본연의 숨결을 통해 아름다움을 표현해낸 한국의 전통 가구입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국가무형문화재 소목장 소병진 보유자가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백 주년을 기념해 짜맞춤이라는 전통 가구 제작 기법을 이용해 만든 작품입니다. 오래전부터 우리 땅에 자라온 토종 우리나무, 가래나무로 만든 마이바흐의 상징 더블 엠이 빛을 밝히고 있습니다. 마지막 공간은 조선 왕실의 도자를 만든 광주 관요의 불씨를 되살려 우리의 전통 도자의 품격을 이어가고 현대적으로 해석해 나가고 있는 광주요의 작품이 있는 곳입니다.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백 주년을 기념해 광주요와 메르세데스 마이바흐가 협업해서 만든 작품 달항아리. 이 작품은 궁극의 럭셔리함을 표현하기 위해 한국 고유의 도자, 칠, 나전 공예 기술이 모두 집대성된 작품입니다. 마이바흐 고유의 패턴으로 표현하고 빚어낸 전 세계에 단 한 점밖에 없는 작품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전통 문화의 가치와 숨결 속에 녹아있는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의 heritage와 철학을 작품으로 만나봤습니다. 그럼 이제 새로운 백 년을 이어갈 The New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클래스를 만나러 가볼까요? 여러분께 The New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클래스를 소개합니다. 오백삼 마력, 칠십일 점 사 토크, 전장 길이가 무려 오 점 오 미터의 궁극의 럭셔리 세단 The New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클래스입니다. 새롭게 적용된 크롬 엠블럼 핀과 세로 라디에이터 그릴, 마이바흐 레터링이 특히 눈에 띄는데요. 지금 보시는 투톤 컬러 도장은 마이바흐 최고의 도장 기술자가 일주일 동안 수작업으로 완성시킨다고 합니다. 마이바흐의 심볼이라고 할 수 있는 투톤 컬러 도장을 통해 장인 정신, 즉 브랜드의 철학과 가치가 느껴집니다. S클래스보다 넓어진 뒷문, 이십 인치 전용 휠, 도어 핸들의 디테일, 그리고 C필러에 위치한 더블 M 엠블럼이 The New 메르세데스 마이바흐를 보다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실내 인테리어를 한번 살펴볼까요? 첨단 기술과 최고의 천연 재료, 섬세한 수작업이 결합해 더욱 완벽하고 품격 있는 공간을 선보입니다. 쓰리디 운전석 디스플레이와 중앙의 십이 점 팔 인치 오엘이디를 포함해 다섯 개의 디스플레이는 손쉬운 조작이 가능합니다. 앞좌석 trim 공간에는 천연 고급 우드 소재를 사용했고 차량 내부는 나파 가죽, 실내 천장은 최고 품질의 다이나미카 미세 패브릭으로 마감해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한층 높였습니다. The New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클래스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럭셔리하면서도 편안한 뒷좌석의 승차감이겠죠. Long wheelbase는 S클래스보다 무려 백팔십 밀리미터가 더 깁니다. 또한 사십삼 점 오 도까지 눕혀지는 뒷좌석 시트는 마사지 기능을 포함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chauffeur 패키지까지 갖추고 있어 궁극의 편안함을 제공하죠. 벨트 feeder는 착용 편의성을 향상시켰고 헤드레스트에는 온열 기능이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가장 소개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Comfort Rear Door 기능인데요. 운전석에서 뒷좌석 도어 전동 개폐를 가능하게 해서 뒷좌석 탑승자의 편의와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부각시켰습니다. 메르세데스 마이바흐의 편안함과 궁극의 럭셔리함은 오직 타본 사람만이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전통 문화와 함께하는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백 년의 역사와 새로운 혁신의 가치를 만나보았습니다. The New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Class를 통해 새롭게 정의된 궁극의 럭셔리, 여러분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